할렐루야. 오늘은 방언기도로 능력받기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능력받기 원하시는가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진 영의 기도, 이 방언기도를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방언은 은사이기 때문에 내 기도를 은사로서 하다 보니까요, 능력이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혹시 내가 방언을 못한다고요? 저희 교회에 오시면은 방언은 받을 수 있도록 저희 교회 또 사역자들이 다 도와주고 있으니까요. 거의 방언을 받지 못한 분들은 날 잡아서 한번 오시면은 우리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집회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럴 때 한번 시간 내서 오시면은 어느 누구라도 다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방언을 받았으면은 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진 이 은사로서 계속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방언으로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몇 개 좀 이렇게 생각할 것이 있어요. 먼저 방언 기도를 계속 하기 원하시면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의 그 골방, 기도의 장소로 나아가야 되겠지요. 그 기도의 장소가 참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집에서 골방 기도한다거나 할 때에 주변 환경이 자녀가 시끄럽게 한다든지 또 남편이 기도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운 표현을 간다든지 그러게 되어지면은 가급적 교회로 가시는 것이 좋죠. 그런데 교회에도 이 영적인 기도가 잘 안 되어지는 그 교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부 교회에서는 아직까지도 교회 안에서 방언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데가 있지 않아요. 그리고 또 기도할 때에 교회 분위기가 주로 이제 묵상 기도 위주로 하다 보니까요, 소리내서 기도하게 되어지면은 제재를 하는 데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아침에 새벽 기도할 때에 그 분위기가 너무 경건해서 이게 소리를 내더라도 옆 사람에게 눈치가 보인다고 하게 되어지면 좀 힘들겠죠. 저희 교회는 그 1년 365일 저녁 8시부터 새벽 6시까지 이렇게 같이 합심 기도하는 시간이 있고 24시간 성전을 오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모하시는 분들은 아무 때나 오셔서 기도하세요. 저는 우리가 지금 겟세마네 철야기도회를 1년 가까이 지금 하고 있는데 어느 성도든 누구든 와서 기도하는데 외부 교인들이 와서 얼굴은 알지만 제가 어느 교회 다니는지 이름조차도 모릅니다.
그냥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에 누구나 자유롭게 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교회를 이렇게 오픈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의 그 은사, 바로 방언으로 능력을 받기를 원한다면은 저희 교회도 이렇게 얼마든지 능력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의 자리에 나왔을 때에 먼저는 나의 심령은 보혈의 피로 씻으십시오. 내가 기도가 잘 안 될 때 제일 좋은 것이 내 생각으로 나의 심령 속에 나의 삶 속에 주님과 상관없는 더러움이 있다면은요, 그 뼛속 살속 골속 예수의 피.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잘 안 될 때 보혈의 찬양을 이렇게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이걸 반복해서 부르시든지 아니면 바로 예수의 피로 내 심령이 씻어질지어다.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 예수의 피를 계속 읊조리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의 심령이 마음이 평강이 올 때까지 그 예수의 피로서 바로 나의 심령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방언을 하는 거예요. 그 방언 기도할 때에 뭐 특별히 나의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지 마시고 그냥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그냥 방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영의 기도만 계속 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안 기도를 계속 하세요. 기도할 때 사실 사람들의 성도들의 믿음의 상태 그리고 심령의 상태, 영적인 상태가 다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가 기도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언제 임하는지는 저도 몰라요. 오직 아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성도들의 심령 상태, 믿음의 상태, 영적인 상태가 다 각각 틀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령의 나타남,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은 바로 우리는 모르고 하나님의 소관 안에 있는 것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우리가 목회하다가 영적으로 많이 힘들었고 어려웠을 때에 1년을 바로 안식년을 가지면서 오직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랬을 때 한 7개월이 지났을 때에 기도하다가 바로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불을 받고 성령의 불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던 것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아내와 제가 바로 특별하게 불을 받아야 되겠다, 능력 받아야 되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쉼을 가지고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때 한 7개월인가 8개월 정도 되어졌을 때에 성령의 나타남이 있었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제 사역을 하게 되어진 것을 알려드립니다. 즉 사람마다 방언으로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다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에게도 능력을 주세요. 방언 기도하면서 능력할 때 사모하는 마음과 자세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의 자세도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고도 좋지만은 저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이게 사모하는 마음의 자세를 표현하는 거죠. 손을 너무 이렇게 높이 들게 되어지면은요, 기도하다가 또 팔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이렇게 좀 올리고서 사모하면서 여러분 방언으로 기도 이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그 기도의 양이 차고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이제 임하게 되어지면은요, 먼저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은 머리로 그 하나님의 이 성령이 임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머리로 임하게 되어지면은요, 바로 머리가 여러분 총명해져요. 지혜와 지식과 그 영 분별의 은사들이 막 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계속해서 기도만 하게 되어지면 깨달음이 오고, 그리고 사업하게 되어지면 그 사업에 지혜가 오고 학생들은 공부를 잘하게 되어져. 우리 아들이 바로 이렇게 기도하다가 하늘로부터 성령의 지혜를 받고 지식을 받고 그러다 보니까요, 학교 다닐 때 사실은 대학교 한동대에 다니면서 전교 꼴등했다고 제가 1학년들 중에서 900명 중에서요 850등인가 거의 뭐 꼴찌한 거죠. 그런데 기도하다가 바로 하늘로부터 그 지혜를 받고 나니까요, 1학년 2학기 때는 전교 3등인가 이렇게 1학년 중에 전교 3등 했어요. 그게 한 번 그런 것이 아니라 졸업할 때까지 계속해서 1, 2, 3, 4등 안에 벗어난 적이 없어서 그때부터 계속 성적 장학금을 받았고, 그리고 총신대학 들어갈 때에도 그 총신대학원 들어갈 때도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학원은 거의 장학금 받기가 힘들잖아요. 세 군데나 받으면서 바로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까지 그 하나님의 지혜로 공부도 잘했고, 지금도 여러분 이 세상을 분별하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기도하다가 성령의 그 능력이 머리로 오는 사람은 머리에 여러분 그 지혜와 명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그 머리로 불이 올 때 머리가 시원해지거나 아주 이 상쾌함을 느끼거나 아주 그런 또렷한 그 어떤 이 감각이 오는 거죠. 또 기도할 때 두 손을 들고 할 때에 이 손에 전기가 오는 듯한 찌릿찌릿한 감전되어진 듯한 느낌이 오는, 예, 여러분 이거 그러면 손에 불이 오는 거예요. 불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손에 뭐가 묵직해진 것 같고 무거워진 것 같은, 뭔가가 딱 걸려있는, 뭔가 든 것 같은 그런 묵직함이 온다든지, 아니면 여러분 전기 감전돼 보셨어요? 예전에는 여러분 220V, 그리고 그 이전에는 110V 전기차 다 감전돼 봤어요. 찌릿하잖아요. 이 손을 들고 기도할 때 그런 찌릿함이 느껴지는 것, 그거 바로 여러분 내 손에 성령의 능력이 지금 흐르는 그 신호입니다. 그럴 때는 이제 이 손으로 무엇이든지 해야 됩니다, 여러분. 봉사를 한다든지, 나가서 전도지를 나눠준다든지, 아니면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고 기도를 해준다든지, 자꾸 이 손으로 뭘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그 기름 부음이 계속 전가되어집니다. 저희도 이제 손에 들고 기도할 때에 그런 이게 능력이 이렇게 임했어요. 능력이 임했을 때 그 손으로 아픈 사람 자꾸 그 기도를 해줘요. 초창기 때 기름 부음이 왔을 때에 예를 들어서 허리가 아픈 성도 기도할 때 처음에 안 낫더라고요. 근데 계속 기도해 주니까 한 15번 기도해 주니까 그 허리를 못 쓰는 사람이 허리가 낫더라고요. 계속 그 기름 부음이 올 때 사용을 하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집사람 같은 경우는 기도할 때에 이 눈에 불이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요, 바로 이제 환상이 열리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초창기 때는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사람에 대한 그 모든 것을 TV가 틀어진 것처럼 그림이 다 이게 보여줘 가지고 그 찾아오신 모든 분들에 대해서 알려주니까 참 놀라워했고, 그런 사역이 진행이 돼서 지금까지 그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방언기도로 이 능력을 받아서 지금 사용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렇게 기도를 하다가 손이 아닌 발이 뜨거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발로 여러분 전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주변에 전도할 사람이 없으면요, 나가서 노방전도라도 하세요. 축호전도라도 하세요. 그 발로 자꾸 여러분 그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마포에 오기 전에 화곡동에 있을 때 진짜 영혼 구원 잘하고 싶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전도 잘하는 전도왕 8명을 다 제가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전도왕 집회를 했었습니다. 한국에서 전도 제일 잘하는 사람. 그래서 그분들이 다 와서 저희 교회에서 집회를 하고 가셨는데 놀라운 특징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한결같이 그들이 전도하다 보니까 그 건강이 다 회복이 되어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건강하지 못했는데 전도하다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더라고요. 또 하나는요, 그들의 삶이 부유해지더라고요. 전도하기 위하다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그의 필요를 다 채워주셔서 그거 간증 어쩌면 이렇게 다 똑같은지 몰라요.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기도하다 되면요, 가슴이 불붙듯한 이 마음, 주님의 사랑을 주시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제 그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불쌍히 여겨질 거예요. 긍휼한 마음이 올 거예요. 우리가 올해도 지금 우리가 인도에 각각, 인도가 큰 나라 아닙니까? 그곳에 사역하시는 선교사, 각각 다른 지역에서 선교하시는 분, 두 군데가 아니라 세 군데군요. 세 군데에서 사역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선교 후원을 하고 있는데, 두 군데에서 바로 고아원을 짓다가 중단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두 군데를 다 지금 설립하기 위해서 바로 이렇게 지금 재정을 다 보내드렸고, 어느 그 곳은 60명의 아이들이 지금 먹을 것이 없어서 그 후원해달라고 그래서 매달 그 60명의 생활비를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하나님께서요, 그러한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그 주님의 사랑이 오게 되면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불이 오게 되어지잖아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게 되어지면 처음엔 이것이 샘물처럼 퐁퐁퐁퐁 쏟다가 자꾸 사용하게 되면요, 그 샘이 강을 이루고 그 강이 바다처럼 넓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저희들의 사역이 그렇게 진행돼 왔음을 여러분들에게 밝혀드립니다. 그러므로 방언으로 능력받고 그 능력이 임했을 때에 머리로 임하든 가슴으로 임하든 눈으로 임하든 여러분 그 입으로 임하든 손으로 임했을 때에 그걸 계속해서 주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 영혼들을 영혼들에게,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사랑을 드러내고 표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